저는 한화생명 e스포츠가 삼 승만 하면 중국 상해로 직접 직관을 가요. 첫 번째 경기부터 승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망했어요. 하필 지난 경기에 원수를 만났어요. 아니, 저번보다 우린 더 잘해요. 이길 수 있어요. 그치만 안 만나길 바랬어요.
실수하지 않고
첫 경기 졌어요. 일 패 팀끼리 조추첨을 봐요. 제발 잘 떠야 해요. 이 패부터 코인이 없어서 이번 게임 이겨줘야 해요. 밴 픽 백 점이에요. 저 여권 들고 응원해요. 하면 잘 하는 녀석들이에요. 첫 경기는 손풀기였어요. 이제 일 대 일이에요. 한숨 돌렸어요. 다음 조 추첨을 봐요. 맨날 경기 끝나고 마지막에 해서 끝까지 긴장을 놓지 못해요. 혹시 제가 조 추첨 더 잘 뜬 사람처럼 보이시나요?
이거 아닌가요?
맞아요. 압도적인 점수체요. 완전 승리 흐름 탔어요. 이길 때 확실하게 이겨주니까 너무 좋아요. 지지는 언제 들어도 기분 좋아요. 한 경기만 더 이기면 저 상해 직관 출발해요. 짐도 다 싸놨어요. 제일 중요한 조추첨이에요. 저 추첨하는 선수분 던 매드무비도 보고 왔어요.
유아가가가가가.
잘하는 팀 만났어요. 하지만 우승하려면 언젠간 다 이겨야 해요. 이번 경기부턴 비오스름해요. 우리 선수들을 믿어요. 한화생명 선수들은 돈 에스아인도 잘해요. 오늘의 상대 씨에프오 지금까지랑 긴장감이 달라요. 유나라 아지르를 풀어 혼내줘야겠죠. 와, 경기 엄청 치열했어요. 바로 나 판타 대승 좋아요. 일 승 적립해서 마음이 한결 놓여요. 마음은 이미 지금 더 공항 출발했어요. 상대 팀 top 선수 교체했어요. 우리 선수들 잘하는 것만 내 골라서 아주 좋아요. 그렇게 경기를 시작했는데 큰일 났어요. 일방적으로 손해를 많이 봐서 게임이 많이 힘들어졌어요. 그렇게 다음 경기를 보려고 더 마음의 준비를 한 그때 말도 안 돼요. 지는 팀에서 한타를 어떻게 이겨요? 그것도 연속이나? 사천 골 차이 나던 게임이 팔십팔 차 오백 골 차이로 바뀌게 된 건에 관하여 한화생명 안 좋아할 수가 없다. 한화생명과 상해에서 빨강 직관 컨텐츠로 만나요.